길게 사는 게 중요한 시대는 이미 지났습니다. 이제는 얼마나 오래 사느냐보다 어떻게 늙느냐가 훨씬 더 중요한 시대가 되었죠. 나이는 단순히 숫자라고 하지만 같은 나이라도 얼굴빛, 걸음걸이, 기운에서 큰 차이가 나는 사람들을 본 적 있으실 겁니다. 어떤 사람은 칠십 대인데도 오십 대처럼 활력이 넘치고 또 어떤 사람은 육십 대인데도 팔십 대처럼 힘이 없어 보입니다. 도대체 그 차이는 어디에서 오는 걸까요? 그 비밀은 결국 습관에 있습니다. 물론 타고난 유전적 요소도 있지만 대부분은 매일의 생활 습관이 쌓여 지금의 건강을 만들고 앞으로의 젊음을 결정합니다. 오늘 말씀드릴 세 가지 습관은 누구나 당장 실천할 수 있고 꾸준히 이어가면 십 년은 젊게 살 수 있는 강력한 힘을 발휘합니다. 반대로 방심하면 생각보다 빨리 늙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건강하게 나이 드신 분들의 공통점을 유심히 살펴봤습니다. 그리고 그 속에서 누구나 당장 시작할 수 있고 효과가 큰 세 가지 습관을 발견했습니다. 운동을 싫어하셔도 음식을 가려 드셔도 건강 상식에 밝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딱 이 세 가지만 실천하시면 됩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들으신다면 노화의 속도를 늦추고 다시 젊음을 되찾을 수 있는 확실한 방법을 알게 되실 겁니다. 첫 번째 습관은 걷기입니다. 걷기는 너무 흔해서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제대로 된 걷기는 단순한 운동을 넘어 몸 전체의 노화를 늦추는 강력한 방패가 됩니다. 왜 그럴까요? 오래된 자동차를 떠올려 보세요. 한동안 시동도 안 걸고 세워두면 금세 녹슬고 고장이 납니다. 사람의 몸도 마찬가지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혈액순환이 둔해지고 근육이 빠르게 줄어드는데 걷기는 이를 막는 가장 간단하면서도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걷기를 하면 먼저 혈액순환이 좋아집니다. 다리 근육이 펌프처럼 작동해 심장에서 먼 곳까지 혈액을 밀어내고 다시 끌어올려줍니다. 특히 종아리 근육은 나이가 들수록 약해지기 쉬운데 걷기를 꾸준히 하면 자연스럽게 단련되어 혈액순환이 막힘없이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종아리를 흔히 제이의 심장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또한 걷기는 근육을 유지하고 늘리는 데도 효과적입니다. 나이가 들면 매년 평균 일 퍼센트씩 근육이 줄어드는데 이를 근감소증이라고 합니다. 근육이 줄면 몸이 약해질 뿐 아니라 낙상 위험이 커지고 면역력도 떨어집니다. 걷기는 관절에 무리를 주지 않으면서 근육을 자극하고 단련하는 데 가장 적합한 방법입니다. 특히 속도를 조금만 높여 빠르게 걷는다면 하체뿐만 아니라 심폐 기능도 좋아집니다.
걷기는 뇌 건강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줍니다. 걷기를 하면 뇌로 가는 혈류량이 증가하면서 집중력과 기억력이 향상되고 치매 위험도 낮아집니다. 하루 삼십 분 이상 꾸준히 걷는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치매 발병률이 확연히 낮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걸으면서 기분이 좋아지거나 새로운 아이디어가 떠오른 경험 있으실 겁니다. 그건 뇌에서 행복 호르몬이라고 불리는 세로토닌이 분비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하루에 얼마나 걸어야 효과가 있을까요? 꼭 많이 걸을 필요는 없습니다. 하루 삼십 분 천천히라도 꾸준히 걷는 것이 중요합니다. 중요한 건 얼마나 오래, 얼마나 빠르게 걷느냐보다 얼마나 자주 걷느냐입니다. 아침에 십오 분, 저녁에 십오 분 나눠서 걸어도 되고 식사 후 집 근처를 한 바퀴 도는 것만으로도 좋습니다. 처음부터 무리해서 만보 걷기 같은 큰 목표를 세우면 오히려 지치고 중도에 포기하기 쉽습니다. 걷는 장소도 중요합니다. 공원이나 나무가 많은 길처럼 자연이 있는 곳을 걷는 게 훨씬 효과적입니다. 스트레스가 낮아지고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요즘은 산책 명상이라는 말도 있는데 걸으면서 눈에 들어오는 풍경을 바라보고 호흡을 천천히 맞추면 그것만으로 뇌와 마음이 힐링됩니다. 혹시 무릎이나 발목이 아프신 분들은 걷기가 어렵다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럴수록 더 필요한 것이 걷기입니다. 다만 방법이 중요합니다. 실내 평지 걷기부터 시작하고 무리하지 않는 속도로 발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폭신한 신발을 신고 짧게 자주 걷는 방식으로 습관을 들이면 관절에 무리 없이도 걷기를 실천할 수 있습니다. 숨이 약간 찰 정도로만 걸으시면 충분합니다. 누군가와 대화하면서 걸을 수 있을 정도의 속도가 가장 적합합니다. 그리고 일상 속에서 걷기를 자연스럽게 늘려야 합니다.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을 이용하거나 가까운 거리는 걸어 다니는 식이죠. 이런 작은 선택들이 쌓이면 몸이 확연히 달라집니다. 걷기의 진짜 힘은 지속성입니다. 하루 두 시간 몰아서 걷는 것보다 일주일 동안 매일 이십 분씩 걷는 것이 훨씬 더 효과적입니다. 심장 건강, 근육 유지, 뇌 혈류 개선, 기분 전환까지 동시에 얻을 수 있습니다. 걷기는 몸과 마음을 동시에 젊게 만드는 습관이며 가장 단순하면서도 강력한 노화 방지 도구입니다. 이제 두 번째 습관은 식습관 관리입니다.
우리는 매일 음식을 먹습니다. 말하자면 매일 몸에 약을 주는 셈인데 그 약이 영양이 아니라 독이라면 몸은 빠르게 늙고 병듭니다. 나쁜 식습관은 몸 안의 염증을 키우고 세포 노화를 촉진하는 주요 원인입니다. 설탕이 잔뜩 든 단 음식, 가공식품, 불규칙한 식사는 우리 몸속에 불을 지피는 것과 같습니다. 이 불은 보이지 않지만 세포를 손상시키고 결국 노화를 앞당깁니다. 반대로 항산화 작용이 있는 음식을 섭취하면 몸속 산화를 늦출 수 있습니다. 사과를 잘라 놓으면 갈변하듯이 우리 몸도 산화가 일어납니다. 이를 막는 성분이 바로 항산화 물질입니다. 대표적인 것은 신선한 채소와 과일입니다. 색이 짙은 채소, 시금치, 브로콜리, 비트, 자색 양배추 같은 것들은 노화 방지에 탁월합니다. 과일 중에서는 블루베리, 딸기, 포도처럼 껍질째 먹는 열매류가 특히 좋습니다. 하루에 최소 다섯 가지 색의 채소와 과일을 섭취하는 걸 목표로 해보세요. 색깔이 다양할수록 영양소도 다양해집니다. 단백질도 중요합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나이가 들수록 고기나 생선을 피하려 하는데 이는 오히려 근육과 면역력을 떨어뜨립니다. 단백질은 세포를 구성하고 상처를 회복시키며 호르몬을 만드는 데 필수적입니다. 하루에 체중 일 킬로그램당 일 그램 정도의 단백질을 섭취해야 합니다. 만약 체중이 육십 킬로그램이면 단백질 육십 그램 정도가 필요합니다. 단백질은 고기뿐 아니라 생선, 달걀, 두부, 콩, 우유 등 다양한 식품에서 얻을 수 있습니다. 특히 생선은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해 뇌와 혈관 건강에 좋습니다. 저녁 식사의 시간과 양도 중요합니다. 밤이 되면 활동량과 소화 능력이 줄어듭니다. 늦은 시간에 기름지고 자극적인 음식을 먹으면 소화되지 못한 찌꺼기가 몸에 쌓이고 염증으로 이어집니다. 저녁은 가능하면 잠들기 사 시간 전 과하지 않게 가볍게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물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갈증을 잘 느끼지 못하기 때문에 수분 섭취가 부족해지기 쉽습니다. 하루 여섯, 여덟 잔 이상의 물을 의식적으로 마시는 습관을 들이면 혈액이 맑아지고 피부도 촉촉해집니다. 식습관 관리에는 간단한 원칙이 있습니다. 바로 일식 삼색입니다. 한 끼에 최소 세 가지 색의 식재료를 포함시키는 겁니다. 흰 밥에 초록 나물, 주황 당근 볶음, 노란 계란말이. 이런 식으로 색이 다양하면 영양소도 고르게 들어옵니다.
야채를 잘 못 드시는 분은 억지로 많이 드시려 하지 말고 국이나 찌개에 잘게 썰어 넣어 조금씩 늘려보세요. 된장국에 호박, 시금치, 버섯을 넣거나 김치찌개에 양배추를 추가하는 식으로요. 이렇게 하면 맛을 크게 해치지 않으면서 식단의 질을 높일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완벽한 식단이 아니라 지속 가능한 식습관입니다. 아무리 좋은 음식을 일시적으로 먹어도 큰 의미가 없고 평범한 식사를 꾸준히 챙겨 먹는 것이 몸을 변화시킵니다. 결국 식습관은 맛없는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더 오래 맛있는 걸 즐기기 위한 준비입니다. 세 번째 습관은 수면과 마음 관리입니다. 사람은 자는 동안 회복합니다. 수면 중 세포를 재생하고 뇌에 쌓인 노폐물을 제거하며 면역력을 회복합니다. 잠을 제대로 자지 못하면 아무리 좋은 음식을 먹고 운동을 해도 몸은 회복할 틈이 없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잠의 질은 건강을 좌우하는 핵심 요소가 됩니다. 수면 중에는 멜라토닌이라는 호르몬이 분비됩니다. 멜라토닌은 생체 리듬을 조절하고 항산화 작용을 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잠을 충분히 자지 못하면 멜라토닌 분비가 줄어 세포 회복이 늦어지고 면역력도 떨어집니다. 쉽게 말해 잠을 못 자면 몸속 청소가 제대로 되지 않는 겁니다. 피로와 염증이 쌓이고 몸은 무겁고 얼굴빛은 칙칙해지며 피부도 푸석해집니다. 매일 여섯 시간 이하로 자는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심장병, 고혈압, 당뇨, 치매에 걸릴 위험이 훨씬 높습니다. 좋은 수면은 단순히 몇 시간을 자느냐보다 얼마나 깊고 안정된 잠을 자느냐가 중요합니다. 수면 리듬을 일정하게 유지하는 것이 우선입니다. 매일 비슷한 시간에 자고 일어나는 습관이 몸의 리듬을 안정시킵니다. 자기 전에는 스마트폰이나 티비 같은 블루라이트를 피해야 합니다. 대신 조명을 낮추고 따뜻한 물로 족욕을 하거나 가벼운 스트레칭을 하는 게 좋습니다. 잠을 억지로 자려 하지 말고 눈을 감고 조용히 쉬는 것만으로도 도움이 됩니다. 수면과 스트레스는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 잠이 안 오고 잠이 부족하면 스트레스에 더 민감해집니다. 이런 악순환이 반복되면 몸은 만성 피로에 빠지고 질병에 취약해집니다. 스트레스는 보이지 않지만 몸 곳곳에서 다양한 증상으로 나타납니다. 가슴 답답함, 소화 불량, 피로, 탈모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기분 문제가 아니라 스트레스가 실제로 호르몬과 면역 체계를 교란하기 때문입니다. 스트레스 관리의 시작은 호흡입니다. 깊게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는 것만으로도 뇌에 안정 신호를 줄 수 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자기 전 침대에서 사 초 들이마시고 육 초 내쉬기를 반복해 보세요. 긴장이 줄어드는 걸 느낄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나만의 스트레스 해소 방법을 찾으세요. 산책, 음악, 대화, 취미, 십 분의 휴식, 이러한 작은 것들로도 충분합니다. 중요한 건 스트레스를 없애는 게 아니라 잘 다스리는 겁니다. 완벽히 없앨 수는 없습니다. 적당히 털어내고 중심을 잡는 기술, 이것이 젊음을 지키는 비결입니다. 여기까지 세 가지 습관을 이야기했습니다. 걷기, 식습관, 수면과 마음 관리. 따로 보면 단순해 보이지만 세 가지를 함께 실천하면 효과는 단순한 더하기가 아니라 곱하기입니다. 걷기와 식습관은 서로 연결됩니다. 걷기로 근육을 쓰면 좋은 영양소가 근육 회복으로 쓰입니다. 수면은 우리가 섭취한 영양소를 정리하고 흡수하는 시간입니다. 스트레스는 세 가지 모두에 영향을 미칩니다. 따라서 세 가지를 동시에 실천하면 서로가 서로를 강화하며 선순환을 만들어냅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알긴 아는데 잘 안 된다라고 말합니다. 의지가 부족해서가 아니라 완벽하려는 마음 때문입니다. 처음부터 큰 목표를 세우면 지키기 어렵습니다. 중요한 건 작은 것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오늘 십 분 걷기, 채소 한 젓가락, 불 끄고 음악 한 곡, 작은 행동 하나가 씨앗이 됩니다. 꾸준함은 멈추지 않는 것이 아니라 멈춰도 다시 시작하는 것입니다. 이제 구체적인 실천법을 단계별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하루 십 분 나를 위한 시간을 만드세요. 아침 스트레칭, 점심 호흡, 저녁 휴식 같은 작은 루틴입니다. 둘째, 매일 하나의 습관을 고정하세요. 십오 분 걷기, 채소 추가, 휴대폰 내려놓기 중 하나만. 셋째, 함께 하세요. 배우자와 산책, 손주와 요리, 친구와 문자 인증. 넷째, 루틴과 보상을 만드세요. 아침 물 한 컵, 저녁 감사 세 가지, 그리고 일주일 성공 시 스스로 작은 선물을 주세요. 건강을 챙긴다는 건 나이 들어가는 자신을 미워하는 게 아니라 사랑하는 일입니다. 오늘 단 일 분이라도 나를 위해 시간을 쓰는 것, 그것이 젊음을 지키는 첫걸음입니다. 걷기, 잘 먹기, 잘 자기. 이 단순한 세 가지 습관이 노화를 늦추고 삶의 질을 끌어올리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내일은 오늘보다 더 건강한 하루가 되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당신의 건강한 삶 늘 함께 하겠습니다.